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만나는 사람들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 안에 주님 주시는 평안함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애통하는 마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주시는 도우심을 구하는 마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중에 여러 가지 이유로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이 많이 있나이다. 하나님, 저들의 눈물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저들의 아픔을 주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의 은총이 저들의 삶 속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로 여는 하루, 베다니교회 곽주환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롭게 시작된 이 하루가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예수께서 하신 팔복의 말씀 중에 두 번째의 말씀입니다. 애통이라고 하는 것은 눈물을 흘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눈물, 애통, 이 눈물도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드라마를 보면서 흘리는 눈물이 있고요, 양파를 까다가 흘리는 눈물이 있고요, 과거에 한참 데모할 때 그 최루탄 때문에 흘리는 눈물이 있고요. 이 세상에는 여러 가지 많은 눈물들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께서 하신 말씀, 애통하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여기서 애통이라고 하는 이 눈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눈물을 의미하는가? 여러 가지 많은 눈물이 있겠지만 특별히 예수께서 하신 이 말씀은 자기가 지은 죄로 인하여 흘리는 눈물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지은 죄로 인하여 가슴 아파하고 하나님 앞에 지은 죄로 인하여 눈물을 흘리고 애통하고 하는 그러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죄라고 하는 단어를 참 싫어합니다. 싫어할 정도가 아니라 아주 거부를 합니다. 그래서 교회 나오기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왜? 교회 나가면 자꾸 목사님들의 설교 속에 우리는 죄인이다, 죄인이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니까 싫어한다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인간의 존엄성이 높아지고 인간이 여러 가지 해놓은 업적들을 생각하고 우리가 이뤄놓은 과학기술들을 이러한 것들을 보니까 인간의 능력이 대단해 보이는 것 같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죄라고 하는 단어를 싫어하게 되고 죄인이라고 스스로 인정하지 않는 마음의 태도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복음의 능력도 잃어버리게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대한 복음도 잃어버리게 되고요. 십자가의 능력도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오늘날 현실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자기가 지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애통할 줄 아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복이 있다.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함이 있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또 한 사람은 죄인이었습니다. 세리였습니다. 바리새인은 성전에 서서 기도할 때에 뭐라고 기도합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사람들과 같지 않고 이 세리와도 내가 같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의 의로운 모습들을 부각하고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세리는 어떻습니까? 저 멀리서 감히 눈을 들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누가 의로운 자라고요?
자기 스스로 의롭다고 인정하는 바리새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인이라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그 세리를 향하여 의로운 사람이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은요, 자기 PR 세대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의로움을, 자기의 성과를, 자기의 능력을, 자기가 지금까지 이루어 놓은 일들을 마음껏 자랑하는 것이 오늘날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정말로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내 스스로 애통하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하고 자랑하고 싶어하고 자기가 이뤄놓은 성과를 주변의 사람들에게 얼마나 교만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모습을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그렇게 살아가는 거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일을 이루었다 할지라도 나의 성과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늘 내가 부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죄인입니다 하는 그러한 마음의 태도가 있어야 주님이 그 마음을 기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애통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 자기의 죄로 인하여 괴로워할 줄 알고, 자기의 죄로 인하여 가슴 아파할 줄 알고, 자기의 죄로 인하여 깊은 눈물을 흘릴 줄 아는 사람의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가셨습니다. 베드로가 갈릴리 호숫가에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그럴 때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려보아라. 그랬더니 이 베드로가 고기를 많이 잡았어요. 그렇게 고기를 많이 잡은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 앞에 무릎을 딱 꿇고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 베드로의 고백이 참 귀한 진리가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 같았으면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고기 많이 잡게 해주셨는데 저하고 같이 동업합시다. 고기 많이 잡아가지고 이 갈릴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배고픈 사람들 많이 나누어 주면서 한번 좋은 일 한번 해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예수님 떠나지 못하겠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자랑했을 것입니다. 야, 내가 고기를 말이야 이번에 이렇게 많이 잡았어 하면서 자기가 이뤄놓은 업적을 주변의 사람들에게 자랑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 앞에 무릎을 다 꿇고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정말로 이 베드로의 심령 속에는 애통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마음 속에는 자기의 죄를 볼 수 있는 눈이, 영적인 눈이 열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만들어 놓은 업적과 성과와 성취를 자랑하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어떠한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 내가 이뤄놓은 성과를 자랑하기보다는 내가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하는 그러한 마음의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애통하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함을 받을 것이라. 다윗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엄청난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그 여인을 자기 아내로 맞이하기 위해서 그 남편을 전쟁터에 내보내서 죽입니다. 얼마나 못된 사람입니까? 그러나 이 다윗은 자기의 죄를 깨달았습니다. 자기의 지은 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이 다윗의 마음속에는 정말로 깊은 애통하는 마음이 이 다윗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결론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아들을 주셨는데 그 태어난 아들이 솔로몬이고 그 솔로몬이 다윗의 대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이루어놓은 성과를 자랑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애통하는 마음의 태도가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새로 시작하는 이 하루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지은 것, 내가 만들어 놓은 것, 그런 것 자랑하는 날이 되기보다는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나에게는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한 은혜를 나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시작하는 축복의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잠깐 묵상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이루어놓은 업적을 자랑하고 사람들에게 나타내려고 하지만 늘 우리의 마음속에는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 앞에 더욱 겸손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